아빠.
리자몽 지엑스 카드!
아, 깜짝이야!
오늘의 팩은 명탐정피카츄 영화 스페셜 팩입니다. 한 팩에 다섯 장, 한 박스에 이십 팩이 들어있습니다. 영화면 있고요.
와우.
총 이십사 종
이십사 점?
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점점 다 나올 것 같은데요? 요건
짠!
귀엽다.
뒤로 좀 비켜.
귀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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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아빠 나 잉어킹 나오면 주세요.
자,
나 푸링 나오면 주세요. 나 이상희 씨 나오면 주세요. 뮤, 뮤츠 나오면 주세요.
엄청
뮤츠는 하나밖에 안 나올걸?
푸링!
바로 나왔어, 그치?
응. 나 푸링 주세요.
푸린,
푸링 주세요.
마이맨,
마이맨 주세요.
아, 근데 마이맨 오빠가
고라파덕,
어? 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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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
명탐정 피카츄,
안 돼, 명탐정 피카츄.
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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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
이상해씨,
안 돼. 나 넌 쓰레기 버리고.
괴력, 괴력몬, 엄청 사진 같은데?
주세요, 주세요.
파이리,
주세요. 주세요, 주세요.
자마슈,
아, 조용히 좀 해.
어? 로파파,
아빠 말해도 되죠?
블루, 어, 말해도 돼.
소리 지를 테니까.
음.
빼빼빼빼빼빼빼.
소리 안 지울 거야.
왜요?
너네 까부는 소리 다 나오게.
안 돼!
게을킹, 괴력몬 또 나왔습니다.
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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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
자마슈, 뮤츠,
주세요,
안 돼, 저건.
메타몽,
주세요.
게을킹,
주세요.
이상해씨, 블루,
중복. 중복.
리자몽, uncommon이네 그래도.
와우.
윈디,
아, 잉어?
블루, 잉어킹 갖고 싶어? 파이리, 엄청 중복만 나와.
주세요. 주세요.
이상해씨, 메타몽,
주세요.
여기 총 이십사 종이, 나 주세요.
잉어킹, common이네. 알았어, 기다려봐. 근데 뭔가 좀 홀로카드나 이게 나왔는데.
이상해 씨 주세요.
이상해씨, 윈디, 고라파덕, 개굴닌자, 파이리,
홀로카드가 없나봐요. 또, 오, 개굴리, 어? 나 저 카드 있는데?
주세요.
오, 떴다!
블루 떴어?
주세요, 주세요, 주세요.
이상해씨, 어, 뒤에 뭐가 벌써 떴습니다.
주세요. 잉어
잉어킹,
피카츄 주세요.
피카츄, 뮤츠 지엑스.
아, 나 뮤츠 좋아하는데.
근데 명탐정 피카츄가 왜 이렇게.
처음 나오는 거네.
네루미, 블루, 고라파덕,
이따가 몇 종 나왔는지, 어?
주세요.
수학 유추 주세요. 중복 두 개 나왔잖아요. 저 지엑스 말고요.
뮤츠,
주세요.
아.
이상해씨,
고, 마음에, 마음에.
해봐. 마이맨, 고라파덕, 네루미,
또 나왔고요. 내가 아까, 내가 잘 봤죠?
아, 메롬이 귀여워라.
토파, 로파파, 네루미,
안 떴어요.
주세요.
자마슈,
떴던,
주세요.
푸린, 잉어킹, 메타몽.
또 나왔죠? 아, 메타몽 왜 이렇게 나와?
주세요.
아, 블루 또 나왔어. 푸린.
주세요.
알았어. 고라파덕, 윈디,
뭐지? 개굴린
개굴닌자, 고라파덕,
아, 고라파덕 눈 감으니까 귀엽다.
어.
뭔가 뜬 것 같은데.
괴력몬, 마임맨, 파이리, 리자몽,
주세요.
떴다.
로파파.
아빠, 근데 망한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고마워. 괴력몬, 파이리, 자마슈, 명탐정피카츄,
얘 못 떴나?
주세요.
슈리, 뮤츠, 또 뮤츠야.
아, 아.
갤킹, 블루,
그, 고라파.
고라파덕, 뮤츠, 명탐정피카츄,
고라파덕 주세요. 뮤츠 주세요.
아, 명탐정 피카츄!
주세요. 귀여워.
땅에 곳도 없어.
잉어킹, 블루, 계열킹, 메타몽, 개굴닌자,
아! 또 나. 갑자기 이런 막, 기후 말이.
블루, 윈디, 이상해씨, 로파파, 리자몽 지엑스 카드.
주세요.
아, 깜짝이야!
아빠, 나 이상해 씨 줘.
아, 리자몽,
힘 안 좋은데.
주세요.
고라파덕, 윈디,
아빠,
주세요.
이상해씨, 리자몽, 리자몽, 이상해씨, 네루미, 고라파덕,
주세요. 주세요. 주세요.
불닭이 왜 안 나와?
명탐정피카츄, 계열킹,
주세요.
결국 소중한 지에스 카드가.
푸린 주세요.
푸린, 고라파덕, 마임맨, 로파파, 푸린.
주세요. 주세요. 주세요.
아, 그러게. 블루, 파이리, 자마슈, 메타몽, 자마슈,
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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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 주세요. 걔, 얘 주세요. 얘 주세요.
뮤츠, 리자몽.
아빠 얘 주세요. 얘 줄 거죠?
끝.
오늘도 망했어요?
아니.
이 정도면 될래나?